안녕하세요. 마데테스의 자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음, 벌써 시작한 지가, 아, 오늘 제가 영상 찍는 이 시간 십이월, 아니, 일월 삼십일일, 일월의 마지막 날이고요. 한국은 이제 이월 일일 아마 새벽쯤 됐을 거예요. 벌써 한 달이 지나갔어요. 그냥 휙 하고 날아가 버렸거든요. 그런데 그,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내릴 수 없는 롤러코스터를 탄 것 같다. 익숙해져야 된다. 근데 어느 누가 그랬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실수를 하고 그렇다. 그게 부모의 역할일 수도 있죠. 부모의 역할일 수도 있고, 어, 특별히 비장애 아이를 키울 때도, 키우시는 부모들도 그 자기의 인내력이 한계가 오거든요. 그런데, 어, 저희 같이 그 자폐 혹은 장애 아이를 기르는 부모들은 굉장히 힘들어요. 심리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그 다음에 육체적으로도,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 그러니까 그럴 때 그 인내심을 놓게 돼요. 그래서 소리 지르게 되고 아이한테 강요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특별히 어느 때 그러냐면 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그래도 좀 아이가 커서 이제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이제 한 열다섯 살, 올해 열다섯 살이 되거든요. 좀 있으면. 그 이제 그쯤 크니까 아이가 그래도 이건 따라야 되는구나라고 잘 따라오는 편이에요. 물론 이제 자기 얘기가, 자기 의견이 굉장히 강하게 이제 주장할 때는 어, 얘가 이거 진짜 싫은가 보다라고 저도 이제 let him go 하는 편이긴 한데, 그럴 때마다 patience를 놓죠. 아이한테 소리 지르게 되고 아이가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을 놓게 되면 그래서 아이한테 직접 개입해서 그것을 해결해 주려고 하고 막 그래요. 왜냐하면 아이가 기다려 주려고 하는 그 타이밍이 너무 짧아요. 저희한테는. 만약에 학교 가는 시간에 학교를 안 가려고 등교나 등원을 안 하려고 막 버티고 스쿨버스 안 타려고 버티고 그러면 저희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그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꼭 나타나는 현상인데 그럴 때면 답답하죠. 푸시하게 되고 재촉하게 되고 막 그래. 그러고 그러면 진이 빠져요. 그러면 여유도 없고 힘들고.
근데 아이가 그 이제 어떤 task에 있어서 meltdown 돼, meltdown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이를 calm down 시켜야 되거든요. 이제 calm down 시키려면 참 힘들죠. 이게 그러니까 비장애인으로서 장애 아이를 이해하려고 하지만 또 비장애인으로서 가지고 있는 우리가 살아오는 환경이나 어떤 여건들이 이러이렇게 진행이 되지 않으면 그게 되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이가 재, 재촉을 하는데 아이가 거기서 확 무너져요. 왜 내 스피드대로 안 하느냐, 왜 네 스피드대로 하려느냐. 그때 되면 이제 소리도 지르게 되고 아기도 되고 아이는 던지고 소리 지르고 울고 막 이렇게 되거든요. 버티고. 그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그냥 누워버려요. 그러니까 first then 뭐 thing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 그 에이비에이 skill이 있어요. 이제 뭐 일단 이거부터 하고 first this and then that 뭐 이게 있는데 그것도 안 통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이가 좋아하는 걸로 근데 calm down 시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가 뭐 좋아하는 것들 있잖아요. 기차를 갖고 논다든가 아이패드를 본다든가 혹은 좋은 책을 본다든가 뭐 흙을 만지다든가 아니면 밖에 나가서 걷는다든가 뭐 이런 것 등들을 아이한테 제공을 해서 일단 아이가 calm down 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커뮤니케이션이 된다 아이하고. 그러면 일단 부모가 해야 되는 게 제일 가장 어려운 거죠. 아이한테 어, 엄마가 잘못했어, 아빠가 잘못했어. 그 다음에 아이가 그것을 받아들이면 이제 또 부모로서의 책임감을 가지고 아이하고 얘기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내가 upset된 이유가 뭔지, 왜 내가 개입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러니까 저희 집은 이 커뮤니케이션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이런 걸 하고 싶어도 못해요. 근데 많은 자폐 아이들이 그래도 최소한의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가정이 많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해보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나는 upset이 됐고 나는 화를 냈고 나한테, 너한테 이렇게 개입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아이하고 얘기하는 거죠. 뭐가 굉장히 내가 어, 두렵고 어려웠는지 등등에 대해서 아이하고 얘기하는 겁니다. Fully 내가 한 액션에 대해서 책임을 지셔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비장애 아이들도 키울 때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아이한테 우리 엄마나 혹은 아빠가 위협 존재인 존재가 아니고 내가 meltdown 됐을 때도 cooperate, 협력하는 존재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아이들이 때로는 away from me예요. 그냥 멀어질 수가 있어요. 부모로부터 멀어질 수가 있어요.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그러니까 뭐 하자고 하면 너무 화가 나죠. 저희 큰애도 그래요. 보면 이제 teenager잖아요. 그러니까 저랑 좀 argument이 붙으면 확 하고 닫아버려요. 그런데 스틸 가서 자꾸 engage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폐 아이들도 혹은 장애 아이들도 마찬가지. 그래서 그런 해프닝이 모닝에 있을 수도 있고 점심 때 있을 수도 있고 이제 저같이 고등학생이면 학교 갔다 오니 해프닝이 있을 수도 있어요. 신발을 안 신겠다든가 벗겠다든가 티비를 그러니까 더 보고 싶다든가 에이비에이 안 들어가고 싶다 하면 아이가 calm down 될 때까지, 그리고 아이를 계속 hug해주고 뽀뽀해주고 다독, 어, 다독거려주고, 그러니까 아빠나 엄마는 네가 싫어서가 아니라 스틸 사랑하지만 이런 이런 것을 아이가 그 사랑이라는 그 필링 안에 들어갔을 때 안전하다라는 그 세이프티를 느끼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난 아직 너를 사랑하고 있다. 이제 그걸 해주셔야 돼요. 그 과정이 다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로 하여금 왜 그랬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거죠. 왜 안 하고 싶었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학교를 왜 안 가고 싶었는지, 또 왜 그걸 하기 싫었는지, 또 왜 그럼 늦었는지, 왜 갑자기 meltdown이 됐는지, 그에 대해서 아이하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 아이가 자기 스스로 그 자기의 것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해줄 기회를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이가 자기를 스스로를 자기를 표현을 못하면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우리는 몰라요. 특히 자폐 아이들은 자기 감정을 자꾸 감추려고 하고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해서 훈련이 되어줘야 되고 그렇습니다. 저는 요즘에 Love on Spectrum 시즌 투가 나왔어요. 이게 그 사람들을 보면 아, 이 사람들이 굉장히 건강하다. 이 사람 물론 다 성인들이에요. 이십 대, 삼십 대 다 성인이고 어떤 할아버지는 육십 대인 분도 나오고 계신 하는데 자기 표현을, 그러니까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거를 건강하게 표현할 줄 안다면 어떤 소셜 시츄에이션에 있어서라서라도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분들은 그 블라인드 데이트 같은 거, 그것도 가서 사람, 사랑하는 짝을 찾으려고 하고 또 혹은 만나서 한번 데이트를 하려고 하는데 자기 필링을 정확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하여금 거부감이 없게. 그러니까 이것도 훈련인 거예요. 애가 meltdown 되고 stubborn하고 고집 부리고 막 그럴 때 우리의 인내심 한계가 차서 우리가 소리 지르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희를 사랑한다. 그리고 내가 이거에 대해서는 정말 너에게 이렇게 해서 잘못했구나라고 얘기를 해주면 아이도 받아들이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거는 자폐, 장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overall apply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 여러분들이 다른 행동으로 자기 시츄에이션, 자기 감정 등을 표현하거나 스스로 calm down 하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meltdown 전에. 그러니까 저희도 뭐 fidget toy 같은 거 써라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비장애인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클릭하기 전에 그 감, 감정적인 거를 굉장히 참을 수 있는 시간이 있고 생각해낼 수 있는, 그래서 한 번 더 생각해라고 우리는 많이 어렸을 때부터 배우잖아요. 참을 인자 생겨하면 살인도 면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 아이들은 그 뇌신경적 이슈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잘 모르잖아요. Neu, neurodevelopment delay 혹은 disorder니까 어떤 순간 뭐가 클릭하고 싹 들어가는 순간 걷잡을 수 없이 우리가 막을 수 없는 행동들이 나와요. 다만 이게 self harm이죠. 어, 자해 행동이 아니거나 혹은 다른 사람을 해하는 행동이 아니면 아이가 스스로 calm down 할 수 있는 시간, 방법들을 찾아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저희도 폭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도 폭발하면 너무 어렵죠. 그런 것 같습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거, 만약에 헤드폰을 써야 된다거나 아이패드를 봐야 되거나 이런 것들을 찾아서 아이가 calm하고 혹은 내가 이렇게 outburst 되는 것보다 rather take something else를 해서 그냥 calm down 하는 게 좋다라는 걸 같이, 그리고 이 훈련은 에이비에이들하고 같이 하셔야 돼요. 이거 부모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우리는 날리지도 부족하고 이 경험은 충분해요. 근데 이게 아빠, 엄마, I have to take responsibility. 나는 이, 이 행동, 이거에 대한 아이를 교육할 의무와 죄송, 책임을 지어야 되겠다. 그것 때문에 힘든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게 어려워서 안 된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에이비에이 테라피를 통해서 아이가 멘탈 다운 됐을 때 나도 교육을 받고 나도 전문가를 찾아가서 교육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되게 어려워요. 우리의 감정의 상태, 그 인내 한계가 우리도 어딘지 몰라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린 저희가 아이가 이제 고등학교 미국 학년으로 이제 구 학년 이 학기거든요. 곧 십 학년이 되는데 이쯤 되니까 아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많이 컨트롤 줄 알아요. 그리고 아이의 능력치를 알기 때문에 그 능력치 이상 강요하지도 않고 저도 원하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많이 인내심, 인내심을 가지는 기간이 점점 길어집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걸 못하겠다, 아이도 이걸 잘 못하겠다, 아이는 에이비에이 테라피 혹은 비씨비에이 supervisor한테 많은 조언과 경험과 들으시고 나도 필요하다면 상담이나 이런 전문의를 찾아서 도움을 받는 게 좋죠. 그 다음에 부모들이 많이 괴로워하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비장애인 아이도 마찬가지고 야단치고 나면 괴롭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너무 괴로워요. 그 하지 말라는 행동을 갖고 이해도 못하는 아이한테 괜히 소리 지른 것 같고 그런다고 이 아이가 바뀌지 않음을 잘 알고 있음에도 이것을 했다는 어떤 guilt feeling이 굉장합니다. 근데 매번 화를 안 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매번 화를 내진 않지만 한 번에 폭발을 하죠. 그러니까 괜찮아요. 괜찮다고 다독거려주고 다시 reconstruction을 해서 reconstruction을 해서 내 안에 아, 이거 이때는 하지 말아야지. 좀 더 참아보자. 나도 soothing skill을 배워야 되는 거야. 아, calm down 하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숫자를 세어본다든가 내가 fidget toy를 갖고 논다든가 내가 좋아하는 music을 듣는다든가 그 상황에서 좀 벗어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말씀해 주셔, 해도 돼요. 괜찮아. 다음에 잘하면 돼. 괜찮아. 이번에는 필요했던 것 같아. 그래, 다음에 안 해야지. 괜찮다라고 사실을 다독여 주셔야 됩니다. 그 다독임이 약하면 우리는 계속 그게 반복이 되고요. 계속 guilty feeling을 갖게 되면 계속 또 depression, 우울증이 또 들어오고요. 또 우울증이 들어오면 생활, 생활의 motivation이 사라지고요. motivation이 사라지면 helpless, useless feeling을 느끼게 돼. 그러면 이게 또 bad cycle 계속 돌아가요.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losing, 그 인내심을 잃어버리는 거는 very common한 거예요. 그 자폐 아이들을 키우면서 혹은 일, 근데 사실은 자폐 아이들을 키우면서 우리는 매번 잃어요. 하지 말라는데 확 뛰어다니고 놀래기도 하고 겁먹기도 하고 막 이런 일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스스로에게 아, 그 쉴 수 있는 시간을 좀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recharge가 안 되고 계속적으로 아이들에게 번아웃이 되면 그러니까 그걸 계속 해낼 수가 없어요. 우리 아이들을 키우는 일이 굉장히 어렵고 인내심을 굉장히 요구하는 잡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대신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어, 남한테 맡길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장애 아이들 같으면 공부는 학교 가고 학원으로 돌리면 내가 못하는 부분을 채워줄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 자폐 아이들은 그렇게 돌릴 수가 없어요. 이들이 그만큼을 받아내고 견뎌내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디펜드 돼 있기 때문에, 기대어져 있고 우리에게 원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그래서 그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야. 하지만 횟수를 줄여야 되는 거죠. 그걸 잘 기억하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한 이쯤 한 십오 년 가까이 아이를 키워보니까 저도 어느 정도 그 인내심이 한계가 올 때 있어요. 이거는 뭐 기도를 많이 하고 종교적인 힘을 빌리더라도 순간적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그 너무 괴로워하지도 마시고 천천히 자기 걸 찾아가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똑같이 다 적용되질 않아요. 가정마다. 그렇기 때문에 나누어서 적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에 맞는 걸 찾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